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거의 킹즈쟁이 끝난 것 같아서 이제 이번 처음으로 하는 정복 시즌 KVK 후기를 얘기하려 합니다. 이러고 만약에 저녁에 킹제를 밀린다 하면은 굉장히 창피한 일이긴 한데 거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서 벌써부터 이제 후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 전에 8100만 투 도궁 맞는 거 한번 보고, 오, 그냥 수험치기엔 타이밍 늦은 것 같다. 고 이제 직길 바로 타야 된다 이건.
Не жертвуйте собой напрасно.
나이스 탔다. 얼마나 날릴까. 아, 나는 안 맞잖아. 야, 제발 때려. 늦었다 이건. 또 늦었다 이거. 치면 안 돼. 버블 켰네요. 야, 그래도 전투력이 한 800만 정도 날라갔고. 와, 진짜 달다. 또다시 제로 파티.
집결이 가기 전에 끝나겠는데요. 네, 이제 4차 킹즈가 끝나고 나서 사령관 킬포 변화를 보면은 알렉은 이제 100만 정도 올랐고요. 그리고 척춘경은 352만, 넵스키 268만, 미나 83만, 성계 380만, 제갈 382만, 스키 253만, 잔다 193만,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게 제갈 성계는 거의 마지막에만 OT를 썼고 그 외에는 다 4T였는데, 누누이 말하지만 정말 그냥 개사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가속은 415일, 이게 치료 가속은 제외하고 임의 가속만 제가 계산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속 끝났을 때 132일 남았습니다. 이게 제가 여기 OT 올리면서 임의 가속을 쓴 것도 있고, OT 연구를 끝냈으니까 이제 부대 한 부대씩 뽑아주기 위해서 또 썼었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가속을 계산하기 쉽지가 않아서 처음 이제 사관문이 열리기 전 가속과 지금 이제 거의 끝났다고 생각되는 킹즈 쟁에서 쓰고 남은 가속이 132일. 그래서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283일 썼다, 이런 겁니다. 임의 가속만 그렇고요. 치료 가속은 제 기억으로 한 80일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치면은 거의 한 360일 정도 썼다라는 거죠. 물론 여기엔 이제 주둔기 퀘스트에 쓴 것도 있고 그렇지만, 그런 거 다 빼고 대충 한 360일 정도 썼다, 이런 거고, 자원도 이제 계산하기가 조금 빡세긴 한데 그래도 일단 20억 넘게 썼거든요. 그 뒤부터는 계산을 하질 않아서 따로 제가 메모를 또 하지도 않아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20억, 30억은 안 되는 것 같고 20억은 일단 무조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대충 한 20억 정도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개인 처치수는 2080만을 했습니다. 거의 한 100만 정도? 100만 처치하고 킹즈가 끝났습니다. 아마도? 끝난 거죠, 이제 뭐. 자, 이제 실질적으로 이런 제가 정복 시즌을 처음으로 하면서에 대한 후기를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일단 영찬이랑 맵에 대해서는 첫 정복을 하는데 킹즈랜드를 이제 밟을 확률이 높다는 점에서 신규 서브에 대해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루즈한 기분도 있긴 한데 이게 4관문 쟁에서 저도 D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3차 때 쟁이 너무 없으니까 4관문 쟁을 만들어둔 느낌? 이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진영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저희가 진입한 영찬은 3개 서버가 1진영으로 묶여 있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조금 빡치는 것 같은데 한 진영에 더 많은 서버가 들어가게 된다면 골치가 아프겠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보상 욕심이야 다 있는 거긴 한데 <clears throat> 시작도 안 했는데 왜 동맹들 기분을 안 좋게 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원 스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원래 1, 2, 3차를 포기하면서 존버하고 정복 시즌 사령관에 투자하려고 했거든요. 물론 실패했지만 지금이야 3차부터 정복 사령관을 쓸 수 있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살라딘, 리처드 등등 스킬을 하나도 못 올린 사령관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살라딘을 보시면 이 스킬이 열려 있는데, 예, 뭐 이런 식이에요. 이렇다 보니까 제가 이게 지원 스킬을 열어도 쓰질 못하기 때문에 아쉽기도 하고, 이게 좀 원주민들이 가능한가 싶기도 합니다. 물론 이게 존버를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상대적으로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뭐 뜬금없이 뭐 테오도라도 있고 뭐 이러면은 테오도라는 정복 전에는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이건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는 그냥 억울하면 일찍 시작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군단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원래 그 깃발 싸움을 할 때 전사 뜰까 무서워서 이제 깃 근처에 못 갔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어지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근데 이제 갑자기 군단을 나가서 보상을 받는다거나 뭐 이런다거나 뭐 갑자기 군단을 또 나가고 뭐 이러면은 뭐 하자는 건가 싶어요. 그냥 좀 같이 갈 생각이 있는 건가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이제 라오킹을 시작하시거나 아직 정복을 오지 못하셨다면 정말로 존버를 하시거나 계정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 라린이라 뉴비 때 뭐만 하면 계정을 구매하세요, 이 말이 정말 너무 싫었거든요. 근데 하면 할수록 정말 계정 구매에 대해서 메리트가 좀 크긴 한 것 같아요. 아니면 정말 시간이 답이긴 한데 이게 좀 따라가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장비도 진짜 큰 문제인데 사령관조차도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뭐 하면은 새로운 사령관이 나오면서 메타 사령관을 따라가지 못하고요. 그렇다고 무작정 존버하기에는 재미가 없죠. 뭐 재밌으려고 게임을 하는 건데 이 사령관 한 페어를 온전하게 만들기 위해서 내가 거의 최소 한 또 6개월에서 1년을 또 존버한다?
이게 정복 시즌을 입장하기 전이라면은 저는 무조건 존버를 하라고 할 텐데, 이게 정복 시즌을 시작하고서 이거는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냥 저한텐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이제 재미가 없으시더라도 정복 전에는 존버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재미 볼 거 다 보시고 계정을 구매하시도록 하세요. 저는 이 두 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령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사령관 후기는 일단 제가 쓴 사령관 페어는 모두 비슷하거든요. 딱 이 정도 스킬 찍으면 필드 나갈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진짜 딱 그냥 가성비? 가성비라고도 좀 말하기는 뭐한 것 같지만 어찌되었건 이 가성비로만 후기를 이제 말씀드려볼까 해요. 넵잔에 대해서는 저는 생각만큼 좋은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이게 현재 1tier고 기대를 정말 많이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물론 이제 제가 컨트롤이 나빠서 그런 걸 수도 있을 텐데, 기대했던 것만큼 킬포를 많이 못 올리는 것 같아요. 넵스키가 이번에 이제 268만 킬포를 했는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페어 중에서 가장 적게 킬포를 먹었어요. 심지어 이게 넵스키를 제가 3차 때부터 쓴 거거든요. 3차 때부터 지금까지 총 킬이 463만인데 7간 열리고부터 사용한 스키가 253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렇다 보니까 저는 넵잔이 잘 모르겠습니다. 생각만큼 정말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척. 저는 이거는 생각보다 너무 만족해요. 이거는 넵잔하고는 정말 반대되는 얘기인데, 이게 카페에서 보면은 굉장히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았어요. 근데 전 나쁘지 않았고 킬포도 꽤 잘 먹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갈성계, 제가 정말 누누이 개사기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진짜 느린 거랑 점사 찍히는 거를 감안하고서라도 이게 한번 전쟁이 끝나고 나서 각자의 페어의 킬포를 한번 정리해보세요. 그러면은 재성 이거 뭐야? 게다가 심지어 제가 재성은 쭉 4T로 쓰다가 거의 이제 쟁 막바지에 들어서 5T를 쓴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정말 좋습니다. 심지어 이게 1빠따로 퇴근하는데도 현재 킬포를 1등으로 가져와주는 페어예요. 지금 제 새 부대 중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대단히 만족합니다. 물론 이번 케이브케이 시즌이 거의 행군 지옥이라고 불릴 정도로 진짜 한 20분 걷고 한 3분 싸우고 다시 퇴각했다가 다시 또 20분 걸어오고 이런 케이브케이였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진짜 못 버리겠어요. 그 20분 행군을 하는데 제갈 성계를 버리고 싶다가도 킬포 보면 버릴 생각이 안 듭니다. 무조건 모시고 와야 돼요. 거의 그 정도로 저는 굉장히 만족하는 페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정과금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팝업과 1군마만 질렀거든요. 의지는 이제 한 2번 정도 밀었던 것 같아요. 못 참고 2번 정도 밀었는데, 근데 저는 이 수정 연구가 체감이 확 오질 않았어요. 오히려 이게 상대가 저보다 연구가 덜 된 게 이렇게 눈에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교환비로 따지자면 거의 1대1? 아니면은 거의 다 제가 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체감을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이게 제가 장비도 그렇고 사령관도 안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체감을 잘 못 느끼겠습니다.
끝으로 쟁 시점이 연휴부터 시작이라 정말 하얗게 불태웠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재밌는 쟁을 했고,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3천만 처치에는 이제 채우고 싶었거든요. 왜냐면은 정말로 좀 하얗게 불태웠다고 생각을 해서 채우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한 게 아쉽다면 아쉬운 느낌이에요. 이제 다음 시즌부터는 고인물 서파고도 만나는데 걱정이 너무 커요. 왜냐면은 일단 사령관이든 장비든 거의 웬만하면 다 빵빵할 거라 조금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속과 자원에 대한 걱정도 크긴 한데 그래도 이제 다음 케이브캐를 시작할 때 어느 정도 들고 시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감이 잡혔어요. 이게 수학이라면 수학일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금은 왜냐면 제가 거의 이제 기마와 궁병은 전부 4T로 이제 들고 시작을 해서 잘 모르겠고, 금을 제외한 식목석은 최소 30억, 가속은 최소 400일은 들고 있어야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그냥 최소 기준으로 딱 이 정도는 들고 있어야 그래도 이제 내가 쟁을 할 수 있을 때 쟁을 할 수 있을 때 하고 싶은 만큼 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딱 최소한의 기준치인 것 같아요. 저만의. 다른 분들은 이제 본인만의 기준점이 있으실 거고, 저는 제 기준점은 이렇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